자, 이번에는요. 자, Bruno Mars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 Bruno Mars의 이제 Marry You라는 이제 official movie의 뮤직비디오 이제 그 motion 따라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Particle, 저희가 지금 방금 particle system을 사용을 했을 때 particle system 저희가 그냥 위로 올라가서 터지는 요 직선 motion 요거를 좀 만들어 봤어요. 근데 여러분들 방금 영상 보여드렸다시피 얘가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죠? 요렇게 움직이는 motion을 만들어 주려면 뭐 그래프를 좀 조절을 한다든지 굉장히 좀 복잡해집니다. 좀 복잡해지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다른 기능으로 좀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New에서 Null Object, 요 Null Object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 Null Object는 뭐냐면은, 자, 렌더링을 해도 이 빨간색 네모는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얘는 중심점을 하나 가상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에요. 중심점. 그래서 그 particle system의 그 포지션 부분 있잖아요. 그죠? 프로듀서의 포지션 부분. 걔가 요 null의 요 중심축을 따라가게끔 Expression이라는 기능을 좀 활용을 해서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ull을 하나 만들었으면요. 이 null을 움직이는 motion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좀 빼주시고 0프레임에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포지션, 단축키 P를 눌러서 Position toggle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한 3초 정도 갈까요? 3초? 3초 정도 얘를 이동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여기 끝에까지 대각선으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얘가 이동 경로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죠? 여기 중간에 작은 점들이 계속 무수히 보이는데 이 작은 점들은 1프레임이에요. 1프레임씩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큰 동그라미는 핸들입니다. 이동 경로 핸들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움직여서 이렇게 곡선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내가 원하는 이동 경로 이렇게 잡아주실 수가 있고요. 여기 요 간격이, 요 프레임 간격이 일정하잖아요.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정한 속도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일정한 속도로. 자, 이렇게 모양을 다듬어 줍니다. 이번에는 particle을 만들어 줄게요. 자, solid 하나 만들어 주시고 solid 이름은 particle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2, 그 Particle system 2까지 적용시켜 주세요. 그 다음은 여기 지금 null의 포지션 요거 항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요거 보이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particle에서 여기 프로듀서 안에 요 포지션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요거 자, 얘를 toggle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냥 아무데나 상관없습니다. 그냥 toggle을 한번 눌러주세요. 프로듀서의 포지션. 그리고 나서 요 layer에서 단축키 U를 눌러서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Particle system 2라는 부분에 toggle이 눌러져 있는 항목이 보이게 되죠. 얘는 지금 Particle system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이 포지션을 보기 위해서 또 다 눌러서 안에 열어줘야 돼요. 왜냐면 얘는 여기 프로듀서에 있는 포지션 요 항목 단축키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놔주시고 다시 요 toggle은 꺼줍니다. 이제 toggle 이렇게 이제 꺼주시면 요 항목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작업하기가 조금 수월해집니다. 여기가. 자, 이번에는 이 포지션 항목 여기 toggle이 안 눌러져 있죠. 얘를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toggle을 눌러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Expression Position이라는 항목이 생성이 돼요. 여기가 지금 제가 화면을 확대를 했다가 줄였더니 여기 지금 이렇게 다시 보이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지금 약간 오류창이 난 것처럼 해서 안 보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자, Expression 요 포지션에 여기 보시면 나선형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요 나선형 아이콘. 이 나선형 아이콘을 자, 여기 잘 선택을 해 주셔야 되는데 null에다가 넣어주는 게 아니에요. 얘한테 넣어주시는 게 아니고 null position에다가 넣어주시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거를 드래그해서 여기까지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먼저 여기다 이제 나선형 아이콘을 null position에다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은 자, 요 부분이 어떻게 나오냐면 자, 요거 좀 설명을 드릴게요. This comp라는 거는요, 현재 열려있는 이 composition을 얘기를 합니다. This comp layer, 이 this comp, 열려있는 composition에서 layer null 1이라고 하는 항목을 찾는 거예요. Layer null 1이라는 항목을 찾는 거고요. 그 null 1의 transform, Transform 안에 있는 포지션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이거 외에 앞쪽에 나 뒤쪽에 어떤 거라도 있으면 오류가 떠요. 적용이 안 된 거고요. 자, 요 항목만 보여줘야 됩니다. 요 항목만. 그래서 이렇게 놔주시면 얘를 플레이해서 봤을 때 이 particle이 이렇게 null을 따라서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지금 저희가 particle이 이렇게 잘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절대 포지션, 여기 particle에 있는 P를 눌러서 나오는 포지션 있잖아요. 그거하고는 전혀 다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으니까, 자, 얘가 이제는 일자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죠? 얘가 이동 경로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중력값이 0이 돼줘야겠죠. 그래서 physics에서 gravity를 0으로 적용해 줍니다. Gravity를 0으로 적용해 주시고 velocity는 0.01, velocity 0.01. 자, 요거 한 번에 수치 좀 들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 radius 0, 0으로 주시고 velocity 부분이 너무 좁으니까 조금 더 키울까요? 0.1, 더 커요. 0.075. 예. 지금 어차피 longevity는 좀 길어져야 될 거고요. 길어져야 될 거고 birth rate도 좀 수치가 좀 높아져야 될 거고요. Radius는 0이고 velocity 0.75에 gravity 0이고, 예, 여기까지죠. Gravity. 자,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할 거고요. 여기 나중에 할 거고 요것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Velocity
예, 0.75 줬어요. 0.075.
0.07.
075. 예. 자, 일단 한 중간 부분 요 정도까지 이렇게 좀 만들어 놔 주시고요. 자, 요거 이제 기능을 추가로 하나 더 넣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얘한테 여기 아까 저희가 adjustment 그 조정 layer를 하나 불러다 놨었잖아요. 그죠? 자, 얘도 하나 더 여기다 부르겠습니다. 솔직히 요 particle layer에다가 적용을 시켜줘도 되는 기능이에요. Particle layer에다가 추가적으로 적용을 시켜줘도 되는 효과인데 adjustment 기능 layer를 하나 만들어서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Adjustment Layer 요거 하나 불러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다가 어떤 기능을 넣어줄 거냐면 이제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이제 하나는 Roughen Edge라는 효과를 사용하는 거랑 하나는 이제 뭐 Gaussian Blur랑 커브를 사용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일단 쉽게 Roughen Edge라는 기능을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OUGH. 자, 요 효과를 이제 Adjustment에다가 이제 조정 layer에다 넣어주시면은 요렇게 나와요. 뭔가 뭉쳐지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근데 얘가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여기 되게 입자가 많았는데 여기 다 안 보이니까, 자, 요거를 이제 입자가 보이게끔 Particle에서, 자, 저희 아까 전에 Particle 부분에 이 particle 타입을 이제 Fade Sphere, Faded Sphere 요걸 사용했었잖아요. 자, 요번에도 요거를 좀 적용을 시켜줄게요. Particle에서 Fade Sphere 요거를 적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럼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요런 모양이 뭔가 불 같은 느낌이 나와요. 근데 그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는 흰색이잖아요. 그죠? 여기가. 그래서 Birth rate를 white, 그 다음에 birth color를 white, death color도 white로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birth size가 0이어야 됩니다. 0. 얘가 0. 그러면 자, 이렇게 보이고, 요거 0이면 자, 0.01 조금만, 그 다음에 0.01로 하면 입자가 처음에 굉장히 조그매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 birth rate 부분 있잖아요. 얘를 수치를 한 10 정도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birth size 0 적용하고요. 그리고 birth rate는 10 주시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자, 지금 보시면 굉장히 표면이 되게 거칠어요. 그죠? 자, Roughen Edge가 적용이 됐는데 이 Roughen Edge 다시 들어가서 이 Adjustment Layer를 Roughen Edge로 좀 바꿀게요. 이름을 이렇게 Roughen Edge로 여기 엔터키 눌러서 이름 바꿔주시면 됩니다. 선택한 다음에 엔터키. 자, 여기 보시면 Border라는 부분이 있고요. Edge Sharpness라는 부분이 있고 Fractal Influence라는 부분이 있어요. Fractal은 표면이 좀 거친 부분을 표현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Fractal Influence를 0을 주시면은 이렇게 좀 둥글게 됩니다. 얘가 1일 때랑 얘가 0일 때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표면이 둥글게 변해요.
그 다음 여기 border는 0을 주시게 되면은, border는 0을 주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시작하는 부분도 이렇게 입자가 보이게 되죠. 자, 그래서 일단은 느낌을 한번 보는 거예요. Border는 0을 주시고 Edge sharpness 부분은 한 10을 주겠습니다. 여기 표면이 좀 잘 딱 외곽과 딱 떨어지게. 그래서 한 10 정도 주시면은 자, 조금 더 커졌죠. 자, border 값도 조금 더 올려주시면 이런 모양도 잡아주실 수가 있는데, 자, 이건 둘째치고 일단 border는 0과 Edge sharpness는 10, 그리고 Fractal Influence 0 해서 이렇게 자, Roughen Edge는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게 입자 모양에 따라서 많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라서, 자, 요거 일단 요 정도까지 모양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다시 border는 한 0.1 정도 줬고요. 여기 수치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봐주셔야 되는데, 자, particle 보겠습니다. Particle이 현재 자, 10으로 잡혀 있어요. 그리고 velocity도 0.75 정도 줬었나요? 0.1 줬나요? 여기 0.75 줬죠. 자, 요거를 수치를 조금 더 줄일게요. 0.05 정도로 좀 더 줄여줬더니, 자, 입자들이 조금 더 많이 붙었죠, 그죠? 요 부분들. 그리고 birth rate도 이 개수를 한 20개까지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더 가지런해졌어요. 입자가 더 많으니까. 그리고 longevity도 한 5초 정도로 늘려볼까요? 이렇게. 그랬더니 또 다 벌어져요. 그러면 그만큼 또 개수를 늘려줍니다. 30개. 아니요, birth rate를 40개. 한 50개까지는 가봐야겠네요. 요 정도로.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뭐 더 개수가 더 많이 가도 될 것 같습니다. 70개. 그러면 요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기 부분이 이제 좀, 예, 여기가 완만해집니다. 근데 요걸로도 좀 많이 거친 느낌이 좀 난다 싶으시면은, 자, Roughen Edge로 가서 border 값을 조금 더 올려주셔도 돼요. 0.2 요 정도, 0.3 이렇게 주시면은 여기가 더 되는데, 프랙탈만 올리지 않고 Edge sharpness 요 부분하고 border 값만 좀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 0.2 정도까지만 잡을게요. 0.2 정도. 그러면은 자, 얘를 봤을 때 자, 요런 느낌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이렇게 지금 약간 컴퓨터가 좀 많이 버벅거려서 이렇게 손으로 직접 움직여 볼게요.
여기에다가 이제 그 particle 부분에 얘네들이 퍼지는 걸 좀 잡아주는 기능이 있었죠. 그래서 이 particle에서 뭐, 아이고, 여기 particle에서 자, 뭐 resistance 요것도 좀 조절을 해주시면은 resistance 한 10 정도? 10 정도 주시면은 요 퍼지는 것도 모양이 좀 잡힙니다. 이렇게 천천히 퍼지게 될 거예요. 천천히 요거 플레이를 해서 보시면, 자, 천천히 퍼지죠. 이 부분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 부분에서는 여기 약간 표면이 아직까지 좀 거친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particle 개수를 더 많이 늘려주시면 돼요. 그럴 때는 그러면은 얘네가 여기가 약간 좀 더 완만해지고, 또 death size나 death size 이 부분도 수치를 더 늘려주셔도 입자가 커지기 때문에 이제 끄트머리 부분에서 점점 더 이렇게 부드럽게 선이 완만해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resistance를 좀 10을 줬더니 좁아지면서 더 많이 입자가 붙어 있어서 이런 느낌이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배경 색상이에요. 배경 색상. 배경 색상, 자, 그 movie 보시면은 배경 색상이 노란색이죠. 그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자, 똑같이 한다라기보다는 색깔을 좀 바꿔서 약간 초록색으로 약간 올리브색으로 자, 넣어줄게요. 요거를 뭐 여기 제일 아래에다가 내려주시면은 배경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Solid를 여기 컬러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으로 지정을 해서 맨 아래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돼요.
Solid를 새로 만들어.
예, solid 하나 새로 만들어 주세요. 자, 요번에는 여기 이렇게 입자가 지나가는데 자, 배경까지 있어요. 근데 얘도 밑에 그림자가 생성이 됩니다. 그림자가. 자, 진짜 particle도 지금 개수가 70개씩 나오고 5초 동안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막 이것저것 지금 roughen edge에 또 그림자까지 들어가게 되면 컴퓨터가 정말 힘들어해요. 그래서 자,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particle 보시면은 여기 particle layer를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요. 마우스 우클릭, 여기에 layer style이라는 게 있어요.
Layer Style에 자, Drop Shadow가 있습니다. Drop Shadow. photoshop이랑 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Drop Shadow. 요 Drop Shadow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밑에 그림자가 생깁니다. 자, 이렇게 약간 어두운 부분이 생기죠. 근데 요거를 조금 더 효과를 조금 더 떨어뜨려 놓으려고 여기 밑에 Layer Style Drop Shadow 부분을 열어서 보시면은 여기에 Distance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내가 선택한 layer 부분하고 거기에 있는 object하고 그림자하고 지금 약간 거리를 떨어뜨려 주는 기능입니다. 여기에 한 10 정도 적용을 해볼게요. 살짝 더 많이 떨어지죠. 한 10, 네, 20, 20 정도 주시고 Opacity도 여기가 그림자가 또 너무 진하니까 Opacity도 한 50 정도 해서 살짝 색깔을 빼줍니다. 이렇게 적용하시고 나면 효과가 이런 식으로 모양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그리고 뮤직비디오에서 보면은 요 정도 지나가고 나면 바로 넘어갑니다. 그죠? 요 정도 지나가고 나면 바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요. 여기에 이제 글씨 부분까지 있는 거죠. 글씨도 이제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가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뭐 요 부분에 지금 만약에 비행기가 날아간다라고 치면은 비행기 부분도 요 motion 요거 그대로 잡아주는 거예요. motion을 그대로 잡아주는 건데, 자, 간단하게 그냥 동그라미로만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뭐 로켓 모양을 그리셔도 되는데 일단은 pen tool로 모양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냥 요 화살표 모양을 만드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layer 아무것도 선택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너무 크게는 만들지 마시고 이렇게 진행해 줄게요. 자, 요것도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layer, Shape Layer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여기 중심축이 보이시죠? 그죠? 이 중심축을 이제 이동을 좀 시켜줄게요. 여기 위에 보시면 이렇게 Pan Behind tool이 있습니다.
Pan Behind tool로 이 중심축을 이 화살표 여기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좀 배치해 주세요. 가운데. 그냥 아까 전에 그 particle expression 연동해 준 것처럼 얘도 여기 포지션 부분을 연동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 방법도 있고 이 포지션 부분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자, 여기 포지션 keyframe이 선택이 됩니다. 그죠? 이 포지션 keyframe이 선택이 되고요. 이거를 컨트롤 C 한 다음에 indicator를 0에다가 두고 컨트롤 V를 눌러줍니다. 여기 layer에다가 이 포지션에다가 컨트롤 V를 눌러주시면 똑같이 keyframe이 먹어요. 그리고 이동 경로도 똑같이 갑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해주실 거는 얘가 이동을 할 때, 자, 지금 방향이 다 다르잖아요. 저는 지금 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테이션만 자, motion을 좀 만들어 줄 거예요. 뭐 얘가 이쪽 방향을 바라보게 잡아주시고 toggle 이렇게 또 이렇게 프레임 이동을 하다가 여기서 꺾이잖아요. 이렇게 꺾이는 부분에서 얘를 방향을 이렇게 틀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돌면서 올라가요. 그죠? 돌면서 올라가고 그리고 여기 끝에 와서는 여기서 이 부분에서 toggle 한번 눌렀다가 다시 이걸로 add or remove keyframe입니다. 아니면은 뭐 이 부분 조금 뒤로 밀어주시면 되겠죠? 어차피 부드럽게 이동하는 거라서 이렇게 방향이 바뀌었다가 다시 여기서는 끝에서는 이렇게 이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이동 경로를 따라서 회전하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게 그 뮤직비디오에서는 비행기예요. 그죠? 로켓이나 비행기 부분입니다. 뭐 중간에 모양이 좀 안 맞는 것 같다 라고 하면 조금씩 돌려서 맞춰주시면,
이거 중간 중간에 맞.
네, 중간중간에다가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이런 부분 작업을 해주는 거죠.
만약에 지금 그 이동 경로를 수정을 해준다 라고 하면은 지금은 이제 제가 이 keyframe, 요 포지션 keyframe도 복사해서 해놓으면 똑같은 이동 경로로 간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알려드렸는데, 만약에 저 같은 경우도 이걸 제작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그냥 똑같이 expression으로 연결을 시켜줘요. 아까 저희가 <laughs> 자, 여기 shape layer 단축키 P 누르면은 지금 keyframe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잖아요. 이거를 꺼주고 Alt 키 눌러서 클릭, 요거 Alt 키 눌러서 클릭을 한 다음에 이 나선형 아이콘을 얘한테 연결해 주는 겁니다. Particle도 지금 요 null position 요걸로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얘한테 연동을 해주시면은 자동으로 똑같이 얘가 따라가요. 이렇게, 그죠? 따라가고요. 그리고 null의 이동 경로를 수정해 주시면은 자동으로 얘도 그 경로에 맞춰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주시면 이동 경로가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렇죠. 그런 식으로 돌려주셔도 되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로테이션 회전은 직접 또 수정을 해서 바꿔주셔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기까지.